안녕하세요, 황금알입니다.
안녕하세요, 황금알 매니저예요.
어? 지금 아루랑 하나일이 뭔가 긴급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한번 가볼까요?
언니, 나 황금알 학교에 전학 오게 됐어.
어머, 축하한다. 근데 아루야, 언니는 걱정되는 게 한 가지가 있어.
응? 뭐가 걱정이야?
어, 이 학교에는 맞짱 라임이라는 애가 있는데 걔를 보면 절대 그냥 무조건 피해. 알았지? 걔랑 말 섞거나 그러지 말고 그냥 피해.
뭐 맞짱 뜨는 친구야?
음, 어, 네가 아직 우리 라임이를 잘 모르는데 그냥 피해. 알았지? 이게 언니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조언이야. 그럼 언니는 이만 간다. 아, 오늘도 나는 너무너무 예쁘군. 하나일 언니가 맞짱 라임을 보면 피하라고 했는데 누가 맞짱 라임인지 알 수 없고. 누구야?
안녕? 너 신입생이야?
어, 나한테 말 거는 이상한 애는 맞짱 라임이라고 했는데 네가 바로 맞짱 라임이야? 너도 나의 미모에 반했니?
뭐라는 거니? 너 지금 보니까 좀 이상하다? 너 내 머리띠도 따라하고, 심지어 옷도 다 따라하고, 신발도 따라했네? 너 지금 나 따라하는 거니?
뭐지, 저 또라이냐? <laughs> 이건 우리 학교 교복이라고 하나일 언니가 알려줬어. 교복 머리띠, 교복 블라우스, 교복 치마, 교복 신발 모두 너와 똑같잖아.
아니야. 나는 슈가리 라임도 날 따라하는 어도러블 라임이야. 너가 날 따라하는 게 분명해.
제가 그 맞짱 라임이 확실하군. 근데 나한테 왜 부른 거야?
너 옥상으로 따라와.
아니, 우리 아이들은 도대체 옥상으로 따라가서 뭘 하는 걸까요?
좀 애들 이상한 것 같아요.
네, 옥상편을 기대해주세요. 바로 이어집니다. 자, 옥상에 왔는데요. 우리 라임이의 포즈는 완전,
아주 그냥 맞짱스러운 그런 태도예요.
네, 맞짱스러운 정말 맞짱 라임의 포즈를 취하고 있고, 우리 아루는 지금 막 쫄고 있어요.
너무 막 <laughs> 다리도 어,
다리도 지금 막 부들부들 떨고 있고, 어떻게 지금 상황을 풀어가야 될지.
절규 포즈를 하고 있어요.
네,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자, 시작해봅니다. 날 옥상으로 왜 부르는 거지? 내가 너무 예쁘다고 반했다고 말하려나? 어, 피곤해. 어, 내가 물론 예쁜 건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옥상에서 불러낼 리는 없고, 나를 좋아한다고 말하려나? 그것도 아닌 것 같고. 뭐지? 불안스러워.
너 내 옷을 다 따라했지. 이건 너무 분명해 보이지만 아닐 가능성도 있으니까 기회를 주겠어. 우리 배틀을 하자.
배틀?
배틀이 뭐야?
배틀은 두 명 이상이서 싸워가지고 승부를 가리는 거다. 알았냐?
뭘 할 건데?
음, 정말 고민되지만, 음, 댄스 배틀로 하자.
댄스 배틀이라니? 아, 난 춤을 좀 못 추긴 하는데.
하지만 댄스부에 과거에 든 전적이 있다고 하네요.
아, 나의 뭐 소시적 경험을 한번 풀어보지 뭐. <laughs> 좋아, 시작해보자.
자, 지금부터 우리가 배틀에서 출 춤을 보여줄 테니까 너가 나보다 잘 추면 이기는 거야.
응. 뭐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지켜보자.
자, 그러면은 내가 춤을 보여줄게. 이 춤은 백팩키드 춤이라는 거야. 바로 가방을 메고 추기 때문이지.
응, 그래, 한번 해봐.
자, 날 따라해봐. 이, 이, 이. 내가 얼마나 연습했는 줄 알아? 이걸? 이자, 이자. 이렇게 추는 거야. 너 나보다 잘 출 수 있어? 학교에서 내가 이거 제일 잘 춘다고.
어, 모르겠지만 좋아, 나에게도 기회를 한번 주겠지?
자, 이제 너가 가방 메고 춰봐.
좋아, 내가 한번 해보겠어.
자, 어디 한번 해봐.
그래, 백팩을 메고 추는 거라고 했지? 좋았어, 해볼게.
적어도 라임이보다는 일관성 있게 해봐야지.
뭐지? 생각보다 잘 추는걸. 야, 그만해!
네.
생각보다 잘 추잖아.
우리 이거 무승부로 하자.
뭐지? <laughs> 조금 움직였을 뿐인데. 너 좀 이상하지만 마음에 든다. <laughs> 좋아, 그러면 친구하는 걸로 하자. 이제 나를 여기 학교 신입생으로 받아주는 거야?
그렇지.
좋아, 그럼 우리 이제부터 사이좋게 지내자.
음, 마음에 안 들지만 그래도 얘가 나보다 춤을 더 잘 추는 것 같아. 친구로 지내줘야겠어.
자, 우리 아이들은 이렇게 서로 친구가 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정말 맞짱 라임이다운 맞짱이었네요.
우리 황금알 학교의 가장 허당이자 맞짱 또는 라임이는 앞으로 신입생들을 모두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허당 같아요.
<laughs> 자, 우리 아루와 라임이의 이야기 잘 보셨나요? 황금알의 이야기가 재밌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